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9장 18절부터 27절의 말씀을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나누겠습니다. 18절부터 21절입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헬라어 성경에서 18절은 그리고 그래서 라는 접속사로 시작하며 이어 모종의 일이 일어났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한글 성경에는 이 두 가지 말이 빠져 있기 때문에 전 시간에 나눈 오병이어 사건과 이제부터 일어나는 사건 사이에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18절에는 서로 어울리지 않는 두 개의 표현이 나옵니다. 따로라는 표현과 함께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따로라는 말은 떨어져서라는 뜻으로 헬라어로는 혼자, 홀로라는 의미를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마치 국밥과 따로 국밥의 차이와 같습니다. 함께라는 말은 하나됨을 의미해야 하는데 지금은 한 장소, 그러니까 음식 쟁반 위에 밥은 밥대로, 국은 국대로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국밥이 되어 함께 있다고 도취되어 있는데 예수님은 공깃밥 상태로 따로 계십니다. 그것도 예수님은 새로 지은 따뜻한 밥으로, 제자들은 덮이다만 미지근한 국으로 말입니다. 참으로 개탄스러운 상황입니다. 18절을 헬라어의 의미를 살려 나름 다시 정리하면 예수님이 기도하고 또 기도하기를 반복하시는 그곳에 12 제자들도 계속해서 머물렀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물으셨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신 말씀의 내용인즉 이렇습니다. 무리마다 다를 텐데 그들은 나를 누구로 알고 있느냐? 예수님이 제자들로부터 들으신 내용은 분봉왕 헤롯이 들은 바와 다를 바 없습니다. 어떤 무리는 세례 요한, 어떤 무리는 엘리야, 또 다른 무리는 모세라 한다는 겁니다.
저자 누가는 이 대목을 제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대답했다는 뉘앙스로 기록합니다. 다시 말해서 제자들이 무리로부터 들은 말을 전하는 것인지 자신들의 말로 대답하는 것인지 좀처럼 분간되지 않음을 나타냅니다. 제자들의 대답을 들은 예수님이 방향을 바꾸어 물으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알고 있느냐? 이 질문에 과거 예수님 무릎 앞에 엎드려 주님, 나에게서 떠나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고백했던 자타공인 수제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답에 화답하십니다. 새번역 성경 마태복음 16장 17절입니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이시다. 그리스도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뜻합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 마시아흐에서 온 것으로 왕, 제사장, 선지자 등의 뜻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왕의 이미지가 가장 강합니다. 왕은 백성을 적으로부터 지킬 뿐 아니라 적의 지배로부터 해방시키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통치자로서 백성을 다스리는 이미지입니다. 여기서 다스리다라는 말의 의미를 곱씹어 봐야 합니다. 국어사전에 수록된 첫 번째 뜻은 나라, 사회, 집안의 일을 보살피거나 맡아 하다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는 왕을 지배자라는 의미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지배자는커녕 주인도 아닌 집사의 위치입니다. 집사란 종의 우두머리를 말합니다. 그러고 보면 다스리는 왕의 직분을 정확히 아신 분은 예수님이 유일하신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예수님의 정체는 하나님의 말씀, 곧 언어의 시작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제까지 귀신과 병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거친 풍랑과 돼지떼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순종하게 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만으로 자신의 권위와 능력을 위임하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을 명확히 아는 것은 마귀와 귀신들일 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그렇다 치더라도 수제자인 베드로만이 예수님의 진정한 신분에 가까스로 미치고 있을 뿐입니다.
21절과 22절입니다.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이 본문은 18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기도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포함한 제자들이 그리스도에 대해 그릇된 이미지를 가지고 있음을 아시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명을 22절에서 설명하십니다. 이 사명은 필연적인 것이라서 바꿀 수 없습니다. 먼저 그리스도가 인자라는 것을 강조하시는 이유는 예수님이 희생제물이며 화목제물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명은 이러합니다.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야 합니다. 죽임을 당해야 합니다. 제3일에 하나님의 일으키심을 받아 살아나야, 다시 말해서 부활해야 합니다. 인류의 죄는 인자가 제물이 되어야만 대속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일으키심을 받아 살아나심은 대속, 곧 구원의 증거입니다. 이사야 53장 3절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21절에서 하나님의 그리스도, 참된 왕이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사실을 함구하라고 주의를 주십니다. 앞으로 당분간 너희가 아무에게도 이 말을 하지 마라. 왜 주의를 주시는 걸까요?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라서 그렇습니다.
죄로 물든 이스라엘이 바라는 그리스도는 이런 나약한 왕이 아니라 이 세상을 정복할 지배자로서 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스라엘 스스로가 지배자가 되고 싶은 욕망일 뿐입니다. 23절부터 26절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말씀을 이어가기 전에 헬라어 성경과 차이나는 부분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23절에 나오는 무리라는 말이 헬라어 성경에는 모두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모두라는 범주는 시공을 초월하는 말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이 모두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모두는 하나님이 구원하시고자 하는 전체입니다. 23절에는 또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헬라어 성경에는 내 뒤로 오려거든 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뒤에 가야 하나님께로 갑니다. 다시 말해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의 길입니다. 제자는 예수님이 행하시면 가고 예수님이 멈추시면 섭니다. 삶 자체가 그래야 합니다. 제자는 작은 예수입니다. 이어지는 24절, 25절, 26절은 헬라어 성경에서 왜냐하면 이라는 말로 시작함으로써 모두 23절의 이유를 설명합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3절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두 가지 조건을 명령문으로 표현합니다. 자기 자신을 반드시 부인해라. 자기 자신의 십자가를 반드시 져라. 이 두 가지입니다. 제자는 독립된 개체일 수 없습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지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나 하나로 인식하는 사람은 이미 예수님의 지체가 아닙니다. 나라는 개체로 살아가는 존재는 그 맡은 바 역할이 손이든 팔이든 눈이든 아무리 중요한 일을 하더라도 예수 공동체를 죄짓게 할 것이 풀을 본 듯 뻔합니다. 이런 지체라면 찍어버리거나 빼버리고 불편한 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차라리 낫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 공동체의 전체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됩니다. 제자는 나로서는 죽고 예수로서는 살아야 합니다. 예수를 선택하는 사람은 나라는 독립적 개체를 잃게 됩니다. 사람으로서는 죽고 성도로서는 살아나는 것입니다. 24절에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이라고 하신 말씀의 본질은 내 뒤에 섰음으로 죽게 되면 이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짚어볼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제자라도 예수님, 곧 성자이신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을 할 만큼 대단한 존재는 없습니다. 제자가 무엇을 하게 된다면 그 일은 하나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히려 그것을 하게 하신 예수님께 감사할 일이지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25절은 세상으로부터 명성을 얻어 나로서 살아가는 사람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이미 예수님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천국에 대해 죽었습니다. 그는 영멸의 장소에서 부활할 것입니다. 26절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 전하는 것을 창피한 일로 여기는 사람에 관한 말씀입니다. 심판 때에 예수님이 그를 변호하는 일을 창피하게 여기실지 모릅니다. 27절입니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이제 예수님이 진리를 선포하십니다. 여기 나를 마주하여 내 말을 듣는 사람 중에 내 뒤에 바로 오는 자들은 이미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다. 이 일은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로 가시고 성령님이 오신 뒤에 일어납니다.
존귀한 하나님의 친구 여러분, 요한복음 11장 25절과 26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살았을 때 예수님을 보았으므로 충성한 사람은 영원히 삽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으키심을 받은 예수님을 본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그 말씀을 전해 듣고 충성하다가 죽은 사람 또한 영원히 삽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충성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충성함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